아직 10시 전이라서 그런지 좀 한산한 느낌이 드는데
아니, 벌써 줄이 이렇게 있네?
사전 등록했더니 이거 이렇게 주셨고, 이거는 미리 구매한 상품권.
진짜 안 빠져나가요?
예, 저희 애기로 이제 실험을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이제 애기가 지금 한 5kg에서 6kg 사이예요.
좀 불안할 것 같은데?
그런데 이제 이 하네스 고리를 걸고 간식으로 유도해서 이렇게 빠져나간다고 했을 때 이게 걸려서 절대 빠져나가지 않고 또 이게 또 이중으로 잡고 있으니까 이제 아이가 이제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이제
양쪽에 이게 절대 안 빠져.
예, 너무 불안해하면은 이렇게 꼭 이렇게 안에다가 숨겨서 이제 갈 수 있는, 저하고 착 밀착해서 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.
아, 이게 진짜 너무 귀엽다.
귀엽다.
이게 물에만 묻혀 쓰는 거예요?
예, 물만 묻혔어요. 치약이 필요 없어요. 이거는. 그냥 물만 묻혀가지고 그냥 이렇게 마사지만 해줘도 여기 있는 백금 분자가 촉매 역할을 해줘요.
얼마나 쓸 수 있어요, 그러면?
하루에 한번 사용했을 때 일단 5개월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백금은 항균, 항바이러스, 항암 치료제에도 들어있는 거고요. 세계보건기구에서 인정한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금이에요.
이렇게 급식기 같은 경우는 눌리면 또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지금 앞에 서 계신 거 보이죠?
아, 저희 이제 급식기 쓰는데 애가 막 엄청 쑤셔서 다 빼먹어요.
네.
이건 안 나오나?
이건 안 그런가?
아, <laughs>
나온다. 더 달라고 막.
네.
네.
한 번에 10g씩 최대 10번까지. 그래서 한 번 나올 때 최대 양은 100g. 이렇게.
이거 돌아가는 것도 실리콘으로 돼 있어서 이게 사료가 부서지지 않고요.
그래서 키면은
아, 키고 끄고.
하면 앱으로도 알려주고요.
켜고. 이것도 같이 하시면 이거 밥을 먹을 때 몇 분 동안 같이 틀어놔라 이런 식으로 명령을 내릴 수 있어요.
사료도 없으면 앱으로 알려주고요.
아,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다 연동이 되는 거죠.
네네.
앱 안에서 다.
지금 들고 계신 건 마따따비. 얘는 캣닢. 캣닙은 초록색, 마따따비는 요런 색.
아,
이건 뭐야?
이건 뭐예요?
이건 빗자루라고 해가지고, 예, 마따따비.
아, 이거 맞았다. 예. 아, 귀여워.
귀엽다.
한 3,000원 정도 줄 수가 있을 거예요.
떡꼬치도 있다.
아, 귀여워.
얘는 예, 선물용으로 갔잖아요.
이런 거 되게 괜찮아. 삼각볼.
밑에까지.
이거 변기에 버릴 수 있는 건가 봐.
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가서 갖다 버리게끔.
오,
그래서 물에 가서 바로 녹아버리게끔. 그죠?
아, 근데 좀 응고력이 조금
네, 두 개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가격이 2만.
놀이매트.
긁을 수 있는 재질이야.
오, 이거 한번 펼쳐봐도 돼요?
예.
아, 이거 하면은 뛰어놀 때도 괜찮아. 16만 5천원?
아니 근데
아, 배꼽 벌써 저 장난감 짜짜거리고 있다. 지 거는 기가 막히게 알아.
다 알지. 짜잔! 역시나 많은 상품들을 받아왔고 구매를 했습니다. 여기 있는 사료 샘플 간식들이 다 받은 것들인데 저희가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간식을 줄 때 댓글로 이거 어떤 간식을 주시는 거냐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이렇게 사료 샘플 받은 거를 이런 것들을 이제 간식으로 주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. 여기 몇 면을 보면은 구성이 굉장히 화려합니다. 알차요, 알차. 간식도 알차게. 저희가 매해 왜 캣쇼를 이렇게 방문을 하냐면 구매한 금액 대비 가성비가 엄청나거든요. 이 구성을 1인당 하나에 1,000원으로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. 이제 이게 1,000원.
이게 1,000원.
어?
와, 이 꽉 찬 건데.
츄르가 총 40개, 40개 5,000원.
40개. 와, 이러니까 안 갈 수가 없어요.
안 갈 수가 없어요. 이것도 1+1으로 2개 9,000원으로 구매를 했어요.
이게 또 리필용 2개가 들었으니 4개 산 거나 마찬가지.
이거 2개
모래 얼마치 샀죠?
7리터짜리 6개에 28,000원을 5만원 상품권을 3만원에 구매하고 추가 결제한 금액은 한 17,000원가량 정도 되거든요.
6개.
47,000원에 모래 6봉이 지금 배송 중이지만 이만큼을 다 구매를 했습니다.
먹을 것도 있고 그래서 문을 닫아놨더니 아우, 난리야 난리.
아, 이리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아,
이거
여기가 바로 천국이로구나. <laughs>
자, 이거 이거 해, 이거. 이거 봐라. 잔디야 이리 와봐. 잔디 이거 하자. 잔디 이거 해봐. 응?
잔디 이거 막 또 굴룰라 그런다. 그 캣닙 향.
맞아.
아유, 이거 잔디야.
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이거를 진짜 좋아하네, 둘 다.
저 인기 많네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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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그렇지, 그렇지. 벌레 한 마리. 어우, 죽이지 마. 죽이지 마. 안 되냐. 이 벌레. 우와. 근데 이거 되게 튼튼해. 이거 와이어야. 그냥 실이 아니고.